안녕하세요. 은지네다육입니다. 영상 오랜만에 찍지요. 자, 저희가 오늘 제가 일요일은 조금 영상을 쉴까 해요. 어, 정리가 이제 다 됐습니다. 주문서 다 발송을 드렸고요. 정리가 다 됐고, 요 파트 물건은 제가 오늘까지 어, 한 거는 내일 거의 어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택배를 음, 입금하신 분들에 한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택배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택배에 조금 신경을 쓰기 위해서 오늘은 어, 쉬는 타임으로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또 영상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영상 언제 찍냐고 이렇게 문자도 오시는데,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음, 쉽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오늘 하루는 눈 아프시니까 조금 쉬시고요. 내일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쯤에 찾아뵐게요. 어, 요렇게 저희가 바구니 바구니죠. 용용님 거. 자, 요렇게, 네. 또 연시간님 거, 요렇게 저희가 정리로, 바구니로 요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이제 내일 이제 저희가 주문서, 어, 송장 출력을 해서, 어, 쭉 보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음, 아이들이 뭐 뽑을 수 있는 아이들은 뽑아서 가고요. 또 화분채 배송할 수 있는 거는 화분채 배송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, 어, 또, 어, 받으셔서, 어, 또 예쁘게 식재하고 싶으신 분들은 식재하시고, 또 그대로 그냥 소장해서, 어, 내비뒀다가 또 가을에 하실 분들은 하시고, 요렇게 하시라고. 요렇게 보시면 김둘숙님, 네, 요렇게 또 장중용님, 요렇게 이런 식으로, 네, 여기 아주 그냥 키핑동까지 들어갔습니다. 키핑동까지. 배명수님, 자, 요거는 이제 가지러 오시는 우리 배명수님 거, 요거는 택배. 와, <clears throat> 하숙인 수잔이 엄마님 거. 자, 요런 식으로 저희가 택배를 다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까 빨리들 택배 받으셔요. 응, 다 빨리들. 음. 자, 요렇게. 자, 바구니 바구니째 화분은 화분대로 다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금, 네, 제가 이제 내일부터는 금을 조금 올려 드릴 건데, 이제 포장도 좀 해야 되고요. 어, 이제 많이 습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조금 습하잖아요. 습하다 보니까 물도 조금 줄이는 거, 집에서들 조금 키우시는 분들 물 조금 줄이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햇빛이 또 따갑잖아요. 이렇게 어, 해가 없을 때는 없다가 해가 있을 때는 또 엄청 따가워요. 그러니까 조금 차광도 신경 써서 해 주셔야 되고, 자, 요렇게 준비하고 있고요. 내일 부지런히 한 팔십 퍼센트까지, 자, 팔십 퍼센트까지 나가는 방향으로 하고요. 제가 내일은, 음, 중고분 아주 대품들, 중고 대품, 음, 자, 보세요. 중고 대품들을 조금 남아있는 아이들을 올려드릴까 해요. 막 이런 아이들 보세요, 이거. 네. 자, 이렇게 큰 아이들, 감당이 안 되는 아이들. <laughs> 어, 롱분이고요. 또 롱분도 있고 또 좀 특이한 아이들도 있고, 이런 식으로 내일 올려드리고요. 내일 아마 여섯 시나 일곱 시 정도로 네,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 부자재, 어, 뭐 우산다육이나 이런 데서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안산다육이나 우산다육이 다 이제 각자 자기 일들을 찾아가서, 자, 부자재 제가 오늘 한번 올려드릴게요. 난석입니다. 난석. 이런 큰 대품 화분을, 이 화분 자체도 이게 무겁잖아요. 그죠? 근데 여기다가 마사를 넣으면 얼마나 무겁겠어요. 은지 엄마 왼쪽 팔이 빠질 정도로 무겁습니다. 그런 거 큰 화분에 이렇게 가벼운 난석, 이렇게 큰 분은 이런 식으로, 예, 요런 아이들 굵은 거 넣는 난석, 요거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조금 작은 분에 마사보다는 조금 크고 가벼움을 주기 위해서 난석 중, 요것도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훈탄. 자, 우리 훈탄, 이거 벼, 벼치, 벼 태운 거죠. 병충해나 이런 데 좋다 그래서 많이 쓰는데 지퍼팩 소립에다가 심어져 있는데 요거 천 원이에요. 천 원. 음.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라이트. 여름에는 통기성, 그 다음에 겨울에는 보온을 하죠. 요것도 지퍼팩에 담아서 천 원씩. 일반 가정에서 많이 막 포대로 사실 필요 없이 요렇게 소규모로 다육이 구매하실 때 택배비 사천 원이 아까우신 분들은 오만 원 맞추실 때 이렇게 부자재 좀 맞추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산야초입니다. 산야초. 여기에 난석, 슈가토, 뭐 옥석토까지 다 들어가 있는, 녹석토까지 다 들어가 있는 배합으로 섞여져 있는 일본에서 들어온 아이죠. 자, 산야초 이천 원이에요. 그 다음에 마사. 마사는 자, 요렇게 소림마사. 요거는 저희가 보내드리는 그 흙에 서비스로 흙 나가잖아요. 은진에는 그 흙에다가 섞어서 좀 굳히시면 요 마사를 좀 섞어서 쓰시거나 아니면 제일 마무리 다 심고 나서 맨 위에 마감토 마무리 하실 때 쓰시는 마사입니다. 요것도 지퍼팩 하나에 담아서 이천 원씩 하고요. 그 다음에 자, 마사중. 요거는 밑에 화분 밑에 물빠짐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큰 대품들 창들 심을 때 위에 마감토로도 많이 쓰죠. 요것도 이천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에스라이트. 어, 에스라이트로 마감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에스라이트 자, 그래서 에스라이트 요것도 지퍼팩에 담아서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. 자, 사천 원. 에스라이트 요렇게 생긴 거죠. 사천 원. 그 다음에 요거는 난석이에요. 난석. 물 빠짐 좋으라고 많이들 사용을 하는데 저는 난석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자, 요거 난석 이천 원입니다. 이천 원. 그 다음에 질석, 금가루라 그래서 뿌리 잘 내리는 역할을 많이 하죠. 요거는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고요. 어, 저희가 보내드리는 서비스로 나가는 흙에도 또 판매하는 흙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상토. 어, 나는 영양분을 조금 더 넣고 싶다. 집에서 상토 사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상토, 요런 거름이죠, 거름. 요거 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녹석토는 저희가 지금 현재 안 쓰고 있고, 자, 흙은 요거는, 아, 녹석토 있네요. 자, 녹석토 이천 원. 네, 이천 원. 요것도 지퍼팩. 예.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은지네에서 나가는 배합토 흙입니다. 배합토 흙은 저희가 일 킬로그램 이백에 사천 원 나가고 있죠. 사천 원. 어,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은지네에서 보내주는 흙이 정말 매력이 있다고. 어, 뿌리도 잘 내리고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란다라고 해요. 그리고 또 여기, 어, 그 뭐 깔망 하나 이런데 인터넷에서 사기 그러시잖아요. 자, 요거 화분 밑에 깔망 또는 요런 삽목판이나 요런 데 올려놓고 커팅한 아이들 올려놓고 하기에 참 좋아요. 환기가 되기 때문에. 자, 요거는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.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. 어, 베란다 공간 좁으신데 큰 삽목판 쓰는 것보다 미니 여기다가도 뭐 심으실 수도 있고 모둠으로 심고 하시는 분들, 요거는 천오백 원이에요. 천오백 원. 네. 그 다음에 별꽂이. 자, 별꽂이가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. 오십 개에 천 원. 색깔은 뭐 노란 색깔만은 갈 수가 없고요. 이렇게 색깔 섞어서 또 뿌리 없는 아이들, 금방 심는 아이들 핀 꽂아서 고정하시면 뿌리 활착하는데도 도움이 되죠. 오십 개에 천 원. 그 다음에 백 개짜리도 있고. 자, 오십 개 천 원에 오십 개 사셔도 되고 백 개에 이천 원 사셔도 되고. 자, 뽁뽁이는 저희가 요거 칠천 원 갑니다. 칠천 원. 음. 어, 물 주거나 또 먼지 많이 묻었을 때 톡톡 털면 이렇게 뽁뽁뽁 에어로 털면 좋지요. 자, 그 다음에 이름표. 이름표는 지금 하얀 거, 노란 거, 어, 핑크 색깔 요렇게 나오고요. 요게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삼천 원입니다. 삼천 원. 한 봉지에 삼천 원. 그 다음에 음, 큰 이름표를 원하시는 분들도 큰 이름표는 오천 원 나가고요. 그 다음에 핀셋은 만 사천 원 나갑니다. 국산 겁니다. 만 사천 원. 그 다음에 커팅칼 있어요. 커팅칼은 만 팔천 원. 저희가 앞뒤면 다 커팅할 수 있게 갈아서 보내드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어, 집에서 뭐 살충제 쓰기가 그렇잖아요. 베란다에서 농약을 쓴다라는 게. 그래서 깍지약, 깍지약 칙칙칙 뿌려서 쓸 수 있는 깍지약 육천 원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만 오천 원부터인데 지금 재고가 싹 떨어졌네요. 여름에 다들 영양제 한번 하려고. 요거는 뿌리 활력제. 분갈이를 한 다음에 요 분갈이를 하고 나서 한 삼, 사 일 후에 물을 한번 줄 때 요 아이들을 살짝 섞어서 어, 주면 뿌리 활착이 아주 잘 된다라고 하죠. 뿌리 활착제라고 하시고 뿌리 활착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화분. 검정색 화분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십 센티미터, 예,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는 육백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는 팔백 원입니다. 열 개 하면 팔천 원이죠. 자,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는 천 원입니다. 천 원. 음. 그 다음에 십팔 센티미터는 천육백 원입니다. 예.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또 초록 색깔, 어, 초록 색깔을 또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자, 십오 센티미터 사 호입니다. 요거는 이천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육 호, 육 호 아니구나. 자, 오 호, 오 호는 십오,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십칠 센티미터 녹색깔 화분은 이천사백 원. 그 다음에 육 호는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삼천사백 원. 이 초록색 화분이 조금 더 비싸요. 어, 검정색 화분보다가. 그 다음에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는 사천 원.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. 어, 요렇게 부자재 필요하신 분들은 네, 주문 주세요. 주문 주시면 되고, 어, 일단 제가 오늘은 조금, 음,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또, 어, 내일을, 어, 또 다시 일을 하려면 오늘 또 푹 쉬어야 되는 거. 네, 그래서 저도 오늘 집에 가서 조금 푹 쉬고요. 자, 금들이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해야 될 정도로 많이들 성장을 했어요. 음, 조금 키워서 대품으로 키워서 커팅을 하려고 하는데, 동백이, 아하, 이렇게 많이 컸지요. 음, 자, 이렇게 해서 어, 내일은 또 화분이랑 좀 남아있는 아이들 올려드리고, 또 나머지 아이들은 또 제가 금이나 이런 것들 좀 찾아서, 어, 제가 그 마블금 있잖아요. 마블금 그때 사장님이 이거 잎 따는 거 저희가 갖고 와서 다 보내드렸는데 혹시 받으시는 분들 중에 이리고 이렇게 잎 나왔어요. 어머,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마블금 잎꽂이 한 개. 대박이죠. 어, 완전 대박이에요. 대박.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자, 요거는 립스틱금. 음, 자, 요런 식으로 요거는 도감마리아. 이쁘죠?
와우. 여름을 잘 버팅겨야 되는데 어, 차광하고요. 물 조금 여름에 한철 안 키워도 돼요. 조금 물 줄이시고 또 음, 물을 안 줘도 이 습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습을 먹잖아요. 근데 또 물을 많이 주면 습이 있는 데다 물을 주면 습하니까 될 수 있으면 조금 줄이시면 좋고. 어우, 예쁘다. 이거는 강금순 언니 거. 자, 요렇게 해서 저는 내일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뵐게요. 네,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부지런히 또 내일부터 충전, 오늘 충전해서 내일부터 또 부지런히 또 달려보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. 오늘 건강하시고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요. 오늘 행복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